안녕하세요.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지금까지 팔꿈치 통증과 관련된 다양한 근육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손목을 바깥쪽으로 돌릴 때, 그러니까 오른손을 기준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릴 때 아픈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은 회외근이라고 합니다. 회내근이 아플 때는, 원회내근이 아플 때는 병뚜껑을 딸 때, 아! 팔꿈치 안쪽이 아파요. 그런데 회외근이 아프신 분들은 병뚜껑을 조일 때, 조일 때 팔꿈치 바깥쪽이 아파요. 이 차이가 있습니다. 회외근은 다른 근육처럼 세로로 길게 배치가 되어 있지 않고 가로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팔꿈치 바깥쪽에서 요골 쪽으로 이렇게 시작돼서 이런 식으로 가로 모양으로 덮고 있어요. 손등 쪽이 앞으로 가게 했다가 여기서 바깥쪽으로 손바, 손바닥을 앞을 향하면서 돌릴 때, 돌릴 때 이 팔꿈치 바깥쪽 약간 뒤쪽 어딘가에서 힘이 들어가요. 이걸 뒤침, 엎침, 회외, 회내. <laughs> 어렵죠? 그래서 손바닥을 뒤침한다 그래서 회외근, 어디에서? 팔꿈치 바깥쪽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로로 뒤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라 그래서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마치 그 테니스 엘보, 테니스 엘보가 있는데 어, 손목을 위로 꺾었을 때 그렇게 아프진 않아. 그런데 악수를 하고 바깥쪽으로 돌리려고 힘을 주면 어, 여기가 아파? 그러면 회외근 증후군이에요. 원래 강력한 회외근은 이두근입니다. 가장 큰 힘을 내는 근육은 이두근인데 이 이두근은 팔꿈치를 구부렸을 때 작동을 하기 때문에 회외근이 다칠 때는 언제 다치냐면 팔꿈치를 펴고 라켓을 바깥쪽으로 돌렸을 때, 이렇게 했을 때, 그리고 무거운 물건을 들고 팔꿈치를 다 편 상태에서 힘을 주고 걸을 때 버텨야 되잖아요. 팔꿈치가 다 펴져 있으니까 이두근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겠죠? 그런데 이제 물건이 자꾸 걸리니까 팔을 바깥쪽으로 돌리고 걸어요. 그때 회외근이 너무 긴장해서 끝부분이 아픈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증상은 이 부분이 아파요. 그리고 팔꿈치 바깥쪽 어딘가가 전체적으로 아파요. 그래서 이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근력 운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테니스 엘보와 마찬가지로 팔꿈치 바깥쪽에서 아래, 아래 지점, 외측 부분을 이렇게 손가락 네 개로 만져보시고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하늘 방향으로 돌렸을 때 힘들어가는 부위를 찾으세요. 네, 그 근육이에요. 회외근. 자, 이 부위를 이렇게 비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또 새로운 느낌으로 아파요. 이렇게 해서 삼십 초 정도 위아래 양옆으로 비벼주세요. 찌릿찌릿합니다. 그 안쪽으로 신경 지나다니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아픈 부위에서 또 멈췄다가 회내, 회외 이렇게 천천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삼십 초 한 다음에 조금 주물러 주세요. 그러니까 이 사이로 신경들이 지나다니니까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완을 했으면 스트레칭을 해야 되겠죠? 원회내근 스트레칭 할 때는 앞쪽으로 잡고 팔뼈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몸을 반대쪽으로 돌렸죠? 반대입니다, 이거는. 회외근이니까. 뒤집어서 잡으세요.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잡으세요. 그 상태에서 팔꿈치 펴고 어깨 내리고 팔 아래쪽 팔꿈치랑 고정시킨 다음에 몸을 시계 방향, 오른쪽이니까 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그러면 이렇게 당겨요. 팔꿈치가 비틀리는 느낌 나면서. 자, 이렇게 해서 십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셋, 열넷, 열다섯. 오, 이렇게 해서 십오 초씩 삼 세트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팔 털어주시고 주물러 주세요. 비틀리는 느낌이 나요. 회내근, 회외근 스트레칭 할 때 약간 비틀리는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이제 무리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스트레칭 했으면 이제 우리 팔꿈치 피트니스 센터로 가야겠죠? 자, 근력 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쉬운 버전, 어려운 버전, 좀 더 무게감 있는 더 어려운 버전. 이거 순서대로 하시면 되니까 쉬운 버전으로 먼저. 자, 이렇게 잡으시고, 자, 회내, 회외. 근데 반대쪽으로 회내를 할 때는, 엎침을 할 때는 회외근이 힘을 주겠죠? 길어지면서 힘을 주기 때문에 이 동작이 포인트입니다. 다시 원래 들어왔다가 반대쪽으로 돌려주고, 하나, 둘, 하나, 둘. 팔 바깥쪽, 팔꿈치 바깥쪽에 집중하면서 돌리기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십오 회씩 삼 세트. 더 어려운 버전은 긴 거. 힘점과 작용점이 서로 멀죠? 이렇게 긴 거. 그 다음에 어려운 버전. 이렇게 덤벨 무겁게.
내 일이 또는 운동이 어느 정도 강도로 이 근육에 스트레스를 주는지에 따라서 강도를 조금씩 높여가셔야 돼요. 어, 회내 회외 운동할 때 이렇게 덤벨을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짜리는 그립을 바꿔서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끝부분을 잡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것들이 다 팔꿈치 운동들이다. <laughs> 전완근들이 회내, 회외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팔꿈치를 단련할 때는 이런 회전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자, 운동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팔꿈치가 아플 때는 바깥쪽이 아플 수도 있고 안쪽이 아플 수도 있죠. 바깥쪽이 아플 때는 손목을 신전하는 근육과 관련이 있었고요. 손목을 뒤로 꺾는 근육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팔꿈치 안쪽은 손목을 안쪽으로 꺾는 근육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 근육들을 손목 운동을 하고 회내 회외 운동을 하면서 관리를 했었어요. 그리고 손목과 관련 없는 근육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냥 전완뼈 자체를 서로 교차하는 움직임, 엎침, 뒤침. 그래서 손목 테스트를 했을 때 손목을 위로 꺾어보세요 이러면서 힘을 줬는데 불편감이 없어? 그런데 팔꿈치는 아파? 그러면 회외 근육을 의심할 필요가 있고요. 손목을 안쪽으로 꺾었는데 팔꿈치는 앞, 안쪽이 아픈데 어? 이렇게 해서 밀었을 때 뭐 큰 불편함은 없어? 그러면 회내 근육을 의심하라 그랬죠. 그렇게 해서 약간씩 운동이 달라진다. 그리고 또 중요한 운동 중에 하나는 악력 운동이었습니다. 악력 운동. 손으로 꽉 무언가를 쥐거나 악력기를 이용해서 악력 운동을 하는 게 팔꿈치와 관련된 근육들을 동원하는 좋은 운동이다. 테니스 엘보가 있을 때 골프 엘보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좋아요. 직접적이진 않지만 메인 운동이 테니스 엘보 운동이면 골프 엘보 운동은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테니스 엘보 운동할 때 손목 뒤로 꺾어서 근력 운동했죠? 뒤집어서 이거 해도 된다는 거예요. 직접적이진 않지만 같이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네 편에 걸쳐서 소개해드렸던 운동은 시간이 되신다면 <laughs> 다 같이 해도 좋아요. 중복되는 것들도 많고 서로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운동이 하나로 묶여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팔꿈치가 아플 때 내가 일상에서 받는 스트레스보다 팔꿈치를 잡아주는 근육들을 더 키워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건강하게 그 일과 운동을 반복할 수 있다. 그럼 여기서 끝이냐? 하나 더 남았어요.
어깨 운동 해야 돼요. 팔꿈치에 이 운동을 더하면 도움이 된다더라 하는 어깨 운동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깨 운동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은 어깨 굽은 상태에서 이렇게 팔꿈치 많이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어깨 약해진 근육들을 강화시켜서 팔꿈치가 부담을 덜 느끼게 팔꿈치 자세가 잘 나오도록 하는 어깨 운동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